에그인헬. 음, 촬영하는 동안 노른자가 익어버렸어요. 쫙 흘려내려야 되는데 여기다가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이게 왜 이렇게 얼큰한 맛이 나지? 매운맛은 아닌데 분명히. 어때요?
음.
<laughs>
아빠막요리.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하고 마찬가지로 저탄고지 키토 식단의 이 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할 요리는 샥슈카. 발음도 어려운데요. 샥슈카라고 쉽게 얘기하면 egg in hell이라고 합니다. 중동 요리인데 향신료 좀 빼고 하면은 이탈리아 요리하고 뭐 별반 차이가 없어가지고 냉장고에 뭐가 없다, 갑자기 손님이 들어닥쳤다, 뭔가 하고 싶은데 어려운 건 싫다, 그럴 때 딱 맞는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팬 하나에다가 순서대로 넣고 끓이시면 요리가 끝나는 아주 쉬운 요리입니다. 그러면 샥슈카 에그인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재료 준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반 개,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잘게 다져주시고요. 마늘은 아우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큰 걸로 하면 한 세네 개? 예, 요것도 다집니다. 파프리카는 대가리 똑 따고 얇게 썰어 주시고요. 이왕이면은 다른 컬러도 한두 개, 음. 베이컨은 한 세네 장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소세지 이것도 먹기 좋게 얇게, 고기 함량 구십오 퍼센트 소세지, 양송이 버섯도 얇게 한 세 개 정도. 재료 준비 끝! 팬을 준비하시고요. 올리브 오일은 넉넉하게. 자, 그럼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팬이 달궈지면 마늘부터 넣어주세요. 마늘색이 변하면 베이컨, 베이컨 색이 변하면 소세지, 자, 파프리카, 양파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정말 조금, 후추도 살짝. 그동안 토마토 캔을 한번 따볼게요. 어, 색깔이 정말 강렬합니다. 앞에 뜨거워, 조심해.
맛있겠다, 먹고 싶다.
맛있겠지?
음.
여기다가 뭐 같아?
토마토.
토마토 소스야.
엄마, 그거 내가 모아볼래.
이거를 응, 두 손으로 잡고, 자, 우와, 한 통 가득. 자, 이런 다음에
우와, 빨개졌다.
빨개졌지? 자, 이때 뭘 넣느냐? 리안이가 버터를 좀 넣어주실래요?
음. 통까지 넣지는 마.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냄새 맡아봐. 카레 냄새 안 나?
응.
응, 카레, 커리. 자, 여기다 살짝 톡톡톡 떨어뜨려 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냄새 맡아봐요. 치킨 스톡.
치킨 좋다.
음, 닭육수를 이렇게 딱딱하게 이렇게 건조시킨 거야. 반 개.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우유를 불 건데요. 여기 토마토 소스 좀 벽에 붙은 거 아깝지?
응.
자, 그런 다음에 이걸 잡고 여기다 부어줘. 잽싸게. 그렇지. 그런 다음에 잘 저어줘, 리안이가.
그리들 마들이 맛있어져야. 얍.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얍.
여기다 이제 계란이 들어갈 거예요. 되게 근사하겠지? 냉동새우도 녹여서 넣어주세요. 양송이 버섯도 넣고요. 하, 향이 끝내주는구만. 어우, 맛있다. 근사하죠? 자, 이제 계란을 넣겠습니다. 그냥 톡 깨서 풍덩. 전 세 개 했는데 이게 택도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하실 때는 좀 많이 넣으세요. 바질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모짜렐라 치즈도 살짝만 뿌려주세요. 벌써 맛있어 보입니다. 치즈가 녹도록 잠시 뚜껑을 덮어주시고 불을 끄시면 됩니다. 비주얼이 완전 헬이죠? 순식간에 에그인헬 완성입니다. 에그인헬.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촬영하는 동안 노른자가 익어버렸어요. 쫙 흘려내려야 되는데, 음, 애기 때문에 페페론치노나 청양고추가 전혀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약간 얼큰한 맛이 느껴지지? 왜 그럴까? 음, 야, 이거 설렁설렁하는 요리치고는, 아, 이 베이컨하고, 아, 이 궁합이 좋네. 자, 이번에는 키토 식단 하시는 분들이 탄수화물을 드시면 안 되니까 코코넛으로 만드는 랩이랍니다. 여기다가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랩이 너무 얇아서 어떻게 탄수화물이 맛있긴 맛있는데 근데 너무 맛있다. 일단 이게 어르신들이 드셔도 어 이거 괜찮네? 하실 것 같아요. 이게 왜 이렇게 얼큰한 맛이 나지? 매운맛은 아닌데 분명히 약간 얼큰해요. 음, 어, 대박이다 이거.
아빠, 마요이.
어이구, 머리카락. 맛이 어때? 씻고 씻고.
아빠는 그 모기한테 여기 모였어.
그래? 아빠 그 모기를 잡아가지고 혼을 내줄게. 알았지?
벌레, 벌레야 그냥.
알았어. 크게 벌을 내줄게.
무슨 벌을 줄까?
어, 다른 사람 하나도 없는 벌.
음, 싸서 한번 먹어볼까?
어, 나도 그거 먹어볼래.
응, 야, 여기 싸 먹어봐.
그래? 아빠도 하나 줄게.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이거 코코넛으로 만든 랩인데 숟가락으로 계란 얹이고 새우도 하나 얹어주자. 안에 리안이 좋아하는 파프리카 다 들어갔어요. 자, 이제 너무 많이 넣으면 들어갔어.
계란도 좀 넣고.
자, 이거를 싹 이렇게 싸는 거야. 끝에는 국물 흐르지 않게 딱 접고요. 다 넣을 수 있겠어?
음.
음, 여기서 끊어.
음.
으아. 어때요?
음.
<laughs> 야, 너 이런 라이브한 리액션이 나오는구나.
맛있어?
아빠, 마요이.
맛있는 건 조금 하고 별로인 건 많이 하고.
아망요 철칙이야. 아망요 법칙.
아망유라고 하니까 되게 잘 나가는 것 같다.
너무 길다.
원래 잘 나가는 것들만 그렇게 줄여서 다 알아놓는 거거든?
잘 나가는 척이라도 하자.
그래.
우리 옛날에 리아나 우리 구독자 몇십 명일 때도 있었어.
아빠 구독자 엄청 많았으면 좋겠어.
그래? 아빠가 학생 때 인도에서 몇 달 동안 배랑 메고 여행을 했었거든? 그래도 김치를 못 먹으면 살 수가 없는 사람인데 바라나시인가 거기서 조그만 피자가 있어. 거기에 토마토 소스하고 양파만 들어가. 그리고 끝이야. 치즈하고. 근데 그걸 먹었더니 김치찌개를 먹는 맛이 나는 거야. 아빠 앉은 자리에서 열 판을 먹었어.
나 다 먹었어.
아, 벌써? 저기 그 계란 말고 다른 <laughs> 좀 많이 할 걸. 계란 딸랑 세 개 넣고.
엄마, 내 거 좀 먹을래?
아니야, 너 먹어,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미안하. <laughs> 너 뭐, 뭐해?
멍 때리지 말고.
와, 안 깨요.
아빠, 만유이.
엄마가 데리러 간 날 리사 선생님이 스티커 주셨잖아. 그래서 엄마가 리안아, 리사 선생님이 왜 리안이 스티커 주셨어? 그랬더니 리안이가 뭐라고 얘기해줬잖아. 근데 리안이가 얘기해줬었는데 엄마가 두 번 물어봤잖아. 그랬더니 리안이가 엄마, 내가 아까 얘기했는데 귀를 기울였었어야지 그랬잖아. 그러고 나서 또 막 이랬잖아. 나도 목이 아프단 말이야. 나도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택시 기사 아저씨가 막 박수를 치면서 웃었잖아. 어? <laughs> 너 너무 웃기다고. <laughs>
좀, 아,
응.
음.
묻었어?
응.
뭐?
응.
야, 그거 입에 넣어 빨리. 더럽게.
오빠 이 빵 먹어봐.
아빠, 만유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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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러다 아빠 거까지 다 먹고.
안 돼!
이건 보통 그게 아니야. 이거 잘 안 나온단 말이야. 잘 없지, 어떨 때 가면.
응.
맛있냐?
응.
밥을 좀 그렇게 먹어라. 응?
아빠도 몸에 좋은 거 당근 이런 거나 먹어라.
당근이지.